함수 fx는 x제곱 플러스 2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에 대하여 함수 gx가 미분 가능하고 g의 10분의 x 플러스 8인 자, f의 역함수의 x 그리고 g1은 0이다. g'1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미분한 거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역함수 있죠? 역함수 문제는 웬만하면 역함수 없이 푸는 걸 그쪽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양 변에요. 자, f 함수를 이렇게 해줘요. F를 취해줍니다. 그럼 좌변이 f dot g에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에 10분의 x 플러스 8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우변은 f dot f 하면 항등함수 x 그대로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양변을 미분을 해볼게요. f 이렇게 미분의 안에 g의 10분의 x 플러스 8 이렇게 들어가고요. 곱하기 속미분 이제 g가 됩니다. G 미분의 10분의 x 플러스 8 그리고 또 속미분 요거 미분하면 곱하기 10분의 1. 자, 우변은 요거 미분하면 1 되겠죠. 묻는 문제가 g'1을 구하는 거예요. G' 여기 있죠. 이게 1 나와야 되니까 x에 2를 대입합니다. 2. 2를 대입해보면 여기 2 대입하면은 10 나누기 10, 이게 이 값이 1 되죠. 그럼 g1인데 g1이 0이라고 줬어요. 그러니까 이 값이 0입니다. 0. 0. 이렇게. 그럼 결국은 f'0 이렇게 되고요. 곱하기 g'에 이건 1 되겠죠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모양이 될 거고요. 곱하기 10분의 1이 1이니까 넘어가면은 이렇게 10 되겠네요. 이거 알아내야 되겠죠? f'0값. 그럼 요 f 함수를 미분합니다. 미분하면은 곱의 미분이 되겠죠. 앞에 거 미분하면 2x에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이거 미분하면 이거 마이너스 하나만 나오죠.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에 x제곱 플러스 2에 2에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돼요. 여기에 0을 대입해 보면요. 0 곱하기 뭐니까 사라질 거고요. 0이고 마이너스 2, 이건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. F prime 0은 마이너스 2. 그러니까 이 값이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이 값은 마이너스 5가 돼야지 곱하면 10 되겠죠? 그러니까 답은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. 아, 근데 절대값이 있네요. 절대값 때문에 최종 답은 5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